그래서 여긴 야시장, 여기는 뭐 공원 있고 뭐 시설물 있고 하는데 여기 한 바퀴 돌고 들어가서 구경하자.
네. 제주도에서는 밤에 할 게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한라수목원은 아주 야경이 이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방문하기 정말 좋은 곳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야경이 이쁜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조경들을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곰돌이, 안녕. 저는 저런 화려한 불빛보다 이 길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나무들이 더욱 선명하게 잘 보이는 곳. 꽃도 있어요. 이땅. 무슨 꽃일까나?
하면은 이제 이렇게 밤에 필요로 할 수 있는
이런 조격은 얼마예요?
와.
족욕하는 게
천 원?
만 이천 원 같다.
와. 그래서 마스크 쓰나 안 쓰나 <laughs> 잠시 하나.
물에
와, 근데 좋다.
아니야, 마사지 해주는 것 같지 않아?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저분이.
빨간 전화등까지. What is? 어, 근데 이게 무슨 일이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무서울 정도로 까마귀가 많아요. 벌레 같아.
이봐요.
어, 이쁘다. 야시장.
가볼까?
어, 비워준 거 있어, 비워준. 네.
이어줘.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문 안 연 데도 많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정도까지 열려있는 곳?
맛있는 냄새. 뭐야 이거. 먹고 더블로 가. 행복한 순간 여기 우리.
와! 야, 야, 카메라, 야, 뭐야 이게? 쟤는 이 점 영심이에요.
어, 계속 교체할 수 있을 거야.
얘는 영 점 오심이고.
어휴, 글씨 원래 잘 쓰는데. <laughs> 여기 이렇게 문을 열고 따뜻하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리가 많지만 단체로 오기에는 조금 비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주세요.
만 천구백 원이요.
네.
칠면조 사이즈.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은 데 가면은 약간 주라기 공원 막 이런 거 파는 거 같은
어, 여기 좋네요. 어, 푸드트럭도 있고 좋네.
아! 아이고, 이게 뭐야!
수목원 사이에 야시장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미쳤다, 비주얼.
시작하면요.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코넛 새우튀김.
코코넛 새우튀김 하나 주세요.
네, 구천구백 원이요?
반새우 하나 주세요. 순뭉치. 너무 귀엽잖아.
졸졸졸졸. 아, 귀여워.
어이구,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접시 하나 더 이용하고.
아,
먹어볼게요.
고마워합니다. 얼굴보다 커.
음.
꿀맛?
음.
<laughs> 무슨 맛이니?
음.
칠면조래요.
그 훈제오리 같은 맛?
그냥 훈제?
음.
응.
반새우. 아유, 잘하시네요, 언니.
네, 삼만 원이요.
네.
네.
여기 새우 한 마리 끼면 더 맛있겠다.
어, 좋아요.
그래서 납승하면 좀 돼.
응.
다섯 개. 딱이네, 딱. 딱 다섯 개요.
응.
신기하다. 맛있지, 맛있지? 태국이랑 베트남.
이걸 뭐라고 표현하죠?
이거 부침개.
무슨 맛이죠?
베트남식 부침개.
음.
음.
되게 묵직한데 안 묵직해.
그치?
음.
우리가 잘 싸서 그래.
안녕하세요.
떡도 맛있겠다.
응?
떡 맛있어요?
응. 메뉴 다 통일이니까 맥주 파는 것만 딴 데서 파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그냥 밑에서 테이크아웃 해오던데?
음.
음.
화장실 가는 길에.
이제 강아지 갖다 주고
훈훈.
다 먹었네. 우리 저녁 메뉴 뭐 먹지?
이거 저녁 아니었어요? <laughs> 어.
이거 스쳐 지나가는 간식?
아, 그래도 많이 안 먹는 거구나.
<laughs> 내일은 바람이나 없었으면 좋겠다.
없게.
아, 내일 없대?
내일 낚시하러 가자.
알았어. 그럼, 그럼 모래도 해야 되고, 글피도 해야 되고.
이호태호 시즌 투. 응, 알았지?
네.
예영이 세 마리만 잡게 해줘.
제발. 그거는 이제 용왕님한테.
응?
여기 중에서 뭐가 제일 잘 맛있었어요?
나는 새우.
저 반새우.
새우.
새우.
반새우.
네.
빤새우?
새우.
반새우.
이거 그냥 어디다,
새우.
어떤 게 맛있었어요?
새우.
자개, 자개들만 다 버려야 되나?
새우. 너는?
저는 새우.
<laughs>
이하다 새우.
우리 운동하러 사격 한번 할래?
아, 가서 생각합시다.
보이시죠? 과녁이 총 열두 개 보이시죠? 열두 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열두 개 보이시잖아요? 큰 거, 작은 거 상관이 없이 하나에 일 점입니다.
음.
그래서 열한 발 중에 한 번에 이렇게 맞춰드리고요. 열한 발이 끝난 후에 다섯 발 정도 안전하게 쏘시면 돼요.
비비탄이에요?
그렇죠. 어린이 좀 이렇게 쏘시면 탄차로 이렇게 못 가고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과녁에 위에 쏴야 되세요.
아, 간형을 위해 쓰라고요?
그렇죠. 총알이 많이 떨어져요.
오.
과연.
시작!
아이고!
그 누가 어느 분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한 여기 보셔야 돼요.
다 계획이 있었다.
그래서 과녁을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았어요!
와!
아니, 그냥 자세 좀 맞추면.
아이고.
잘, 말 안 해도 되네. 말 안 해도 잘하네. 잘할 거야. 이진아 알겠지?
안 나왔을 때 하얀 있어요. 하얀, 하얀. 땡, 앞 당겨주세요.
아, 땡겨?
걸린 거예요.
잘하네.
와우!
이야!
이거, 이런 거 아니신가요? <laughs> 이런 거 아니신가요? 네, 잘 쏘신다. 네, 쏘시죠.
잘한다!
제가 뭐.
아이고.
나보다 잘 쏘는데?
<laughs> 열로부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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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니까지 원하는 거 하나 고르면 돼요.
어? 뭘 고를까요? 음, 이런 것도 있다. <laughs> 내일을 위해서. 내일 낚시를 위해서.
어, 내일 낚시 가세요?
네.
맛만 보겠다고 조금 조금씩 샀는데 벌써 배불러요. 하지만 저는 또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야시장이 깔끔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방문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추천! 최고!
이게 가네?
이번에 제주도 와서 해산물을 원어시 먹고 있습니다. 뿌이. 찰칵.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신기하네요. 안녕, 동백꽃. 원래 밤에는 야식을 먹어줘야죠. 저는 치킨을 시켰는데 치킨에는 소주!
얼른 먹고 자. 어, 너 청아 하나 더 있잖아.
얼른 먹고 싶다.
그게 가져온 거야? 아까 냉장고에 놔뒀는데?
짠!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안녕!
동문시장에서 늦게까지 여는 눈에 띄는 국수집에 왔습니다. 고기국수를 먹을 거예요. 기본 반찬. 여기 이렇게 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나쁘지가 않아. 그래서 어서져 보이면서 자동맹도 안 하니까.
문이 닫았어요. 어허, 이건 예상치 못한 일인데. 이곳이 바로 제주도 인심? 문은 닫혔는데 반찬은 여기 이렇게 덩그러니 있어요. 집에 가져가서 먹게 샀습니다. 종합 타르트. 네 가지 맛이 있어요. 완전 유튜브스럽죠. 고프로.